이렇게 자세를 제가 먼저 잡아볼게요. 이렇게 앉은 상태에서 엉덩이가 이 각도에 딱 닿고요. 그 다음에 뒤로 한 40도 정도 이렇게 숙인 상태에서 팔을 쭉 뻗고 다리를 들었을 때 다리가 10이면은 50대, 20이면 40대, 30이면 30대, 40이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.
오, 힘들겠다. 복권이 후들후들 떨릴 것 같은데요?
네.
해볼만 하겠는데요?
예?
네?
네.
깜짝 놀라지 마세요.
너무
네.
자,
이게 신체 나이인 거죠?
젊은이 되는 거 아니야?
신체 나이, 근육량을 확인할 수 있는 신체 나이입니다.
네.
자, 다시 한번 자세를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난리 났어.
자, 엉덩이가 각도기에 엉덩이에 축이 되고요.
어떻게?
팔을 앞으로 쭉 내밉니다.
어떡해, 안 울어.
자, 이 상태에서 저는 이제 뒤로 빠지겠습니다. 이 상태에서 올려주세요.
적어도 힘들어 보이는. 와!
10초간 유지합니다.
뭐야?
오!
와!
10초간 유지합니다.
뭐야?
오!
뭐야? 뭐야?
오! 대박! 이야!
뭐야?
오!
뭐야?
뭐지?
뭐야?
40도!
우리가 기대했던 거랑
박수!
왜 저래?
자, 지금 여기 이영진 아나운서는 현재 20대에서 30대 사이의 근육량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
유 교수님 하셔.
근육량. 이거 대본 미리 줬어요? 연습한 거 아니야? 이거 뭐야?
자,
뭐야? 뭐야, 왜요? 뭐야, 왜요? 우리가 근데 원하는 이런 그림은 아니잖아요.
건강해주세요, 여러분.
그러게.
임경진 아나운서가 우리 프로 때문에 몸이 체인지 된 것
네.
건강해주세요.
같아.
어머.